엄마야. 뒤치 없고이.
야, 좀 맞춰라, 맞춰, 병신아.
돌아가지. 알았다 병신아. 엄마야. 맞췄죠 병신아. 엄마야. 와, 와 그래 가는 데마다 있노 새끼들. 와 따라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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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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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가만히 앉아서 사운드. 조용히 해라. 아, 죽은 놈이 초 말만 많아 진짜. 알아 알아 알아. 또 다섯 명 다 A 지르네. 그 와중에 한 명은 멋지게 잠수. 역시 탈출 불가 구간은 항상 아름답습니다. 오케이, 방박 하나. 질러야 정상이지. 여기는 절대 자기 포지를 안 잡아. 진짜 절대. 센터 있디. 바래. <laughs> 한 번씩 신기해. 가는 데마다 있어서. 어, 왔어? 나는 한번 질러볼게요. 와우. 자, 방방하래 방방 하나. 방... 안녕하십니까. 어서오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에방 아, 지하라고?
A A A 지하.
자, 저는 파마스 레벨 십짜리를 들고 착 감기는 맛을 위해서 들고 달려보겠습니다. 엄마야! 잘 자요. 이 맛에 파마스 쓴다니까. 이 감기는 맛에. 제발 없어라 없어라. 봐봐, 이 구간은 한번 전 라운드에 뚫려놓고도 절대 막으로 안 와. 봐봐, 센터에 한 명 더 있디 또. 이 맛에 이 구간에서 논다니까는. 제방에서 너무 좋다. 이거 와이야 와씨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이거 빙갑다. 제 B로 가는 모션이었거든. 음. 가서 다시 낚시 때려주시고. 어? 뭐야? A야? 오케이, 빠르네. A면은 이제 이거는 대각박스 하나에 책방 하나다. 잘 봐라. 와! 둘 다 있다. 야, 너무 맛집이다. 요거지.
이 진짜 감성적이네 저거.
아이, 씨발, 미친 새끼. 여자, 여자 사랑하고 있어. 들어오지 마!
가자. 잘 자. 와, 야야야야야. 내리막 내리막 삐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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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기단. 야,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개구 아래.
어, 지금 우리 A A 들어왔어?
와. A 확인 A 확인. 가요 가요 가요.
나 설줘, 나 설줘, 나, 나 설줘, 나 설줘, 나 설줘, 나 설줘, 나.
야, 와, 아프다 띠야.
씨발 새끼 설했네.
라스트 불배로 올 것 같은데? 라스트 불배로 올 것 같은데?
나 나 나 여기 나, 나
에이설이야.
확인 확인 확인.
여기 나 책방 낚시야, 책방 낚시.
와이씨.
자.
잘 가야.
나이스.
야들은 절대 주위를 체크 안 해요. 멋져 멋져. 나이스.
다운.
서든 서든.
나 B, B 막살한다. B 막살한다. 개막살입니다.
야, 울베둘 울베둘 울베둘.
울베 둘 확인. B 지하철 현피 들어갑니다.
총 들어야 돼. 울베둘이야.
네네. 어? 와!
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.
요거지! 홀 많다, 홀 많다. 아니, 아, 우리 집 좀, 아. 쿠얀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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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얀필. 숫자 일이다. 아니, 아, 좀 지르지 말지 못하면, 아. 형, 홀 사운드, 홀 사운드, 홀 사운드, 홀 사운드, 홀 사운드. 와. 아니, 어? 와! <laughs> 형 봤어? 형 봤어? 와! 이좀 개돌아. 잠깐, 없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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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설악게? 와, 개 무섭노 지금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잠깐만.
물음표 물음표 자꾸 말할래? D D 하는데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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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마, 이마 B에서 와. 이마 B에서 와. 이마 B에서 와. 빨리 돌아가야 돼.
낙댐 멋있었어?
오케이.
해제.
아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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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풀었다.
오케이. 저만은 머나먼 체크하러 갔다. 병신. 오케이. 잘 자요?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야, 보는 거 좋았지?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요거지. 보자. 잘 자요? 와! 응, 못 지나가.
리벤지 샷.
나는 쌍문만 잽니다. 잘 자야. 와, 이번 판 스무스하다. 아니, 아, 타이밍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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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아, 내 꾼데.
미션 성공.
참. 아, 파마스 있으면 잡았다. 됐어. 자, 에부대 갑시다. 잘 자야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점프 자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운. 아니, 아! 요거지.
리벤지 샷.
아무도 못 지나가. 다시 쌍문을 째봅시다. 이 가도 될 텐데. 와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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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자요. 엄마야, 목욕탕. 야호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개멋졌다. 펑스티비야 쏘면아. 와, 이거 영상각이다. 이거 영상각이다 이거. 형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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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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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형들 게임하자, 게임하자, 게임하자.